도배가 돼? 요즘 뭔가 굉장히 큰일을 저지른 것 같은데? 뭐야 이, 이, 이색적인 색깔은.
으야. 으야.
야채 그라맥! 이름이 왜 이래? <laughs> 라디에이터. 내가 완전히 만족하지 못한다면 돈은 내지 않겠소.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 겨울이 너무 추워 나가기가 힘들고 집에 라디에이터도 없으니 와서 조립해주시오. 굉장히 간단한 퀘스트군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퍼센트가 차있어? 아, 이건 조립만 하는 거네. 오, 신기해라. 라디에이터. 라잇에잇어. 조립. 조립. 스, 소, 샤, 요, 야, 스. 하나 끝났고, 방도 두 개고, 여기가 화장실이겠지? 여기에 화장실용 라디에이터를, 라디에이터를, 라디에이터, 라, 라디에이터, 라리, 에이러, 에이러, 라리, 에이러, 에이러, 에이러. 됐어. 이 뒤에 뭘 설치하라는 거야? 스크류 조립 해제? 이게 뭐야? 싱크대! 크대 크대 싱크대! 주방용 싱크대. 조립 가능한 싱크대. 이거겠지? 조립하기. 와, 진짜 세세하다 이거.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되게, 우와. 와, 진짜 쩐다. 이게 진짜 인테리어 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필수 요소들을 이 게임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게임을 마스터하면 실제로도 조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괜찮네. 뭐야, 어디 갔어 이거? 내 부품 어디 갔어요? 돌려줘요! 어? 갑자기 막 생기네? 버그? 이제 주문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설비 조립하기. 캐비넷. 잠깐만, 근데 이거 무료로 설치해주는 거 아니야 지금? 요구하는 거는 이게 어... 모르겠다. 주문이 백 퍼센트 완료됐다고? 아까 뭐 캐비넷 설치해달라고 하지 않았어? 아, 캐비넷은 장소 이름이었구나. 여기가 캐비넷이었어요? 왜 여기가 캐비넷이에요? 작업 다 끝났습니다, 고객님. 어야, 그래 돈 되게 많이 준... 아, 내가 설치하는 설치비가 있어서 돈을 많이 주는구나. 나쁘지 않군요. 뭐 또 뭐가 떨어졌어? 맨날 떨어져. 아만다 존슨. 화사한 변화. 몽주르 제 집을 조금 더 artistic한 분위기로 꾸며보고 싶어요. 거실의 벽을 아마란스 컬러로 칠해주시고 다른 벽들은 예술적인 회색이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까먹을 뻔했네. 파손된 전기 콘센트도 좀 교환해주시겠어요? 오, 드디어 도배를 할 수 있군요. 브러쉬를 받았습니다. 브러쉬로 벽을 칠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 상점에서 페인트를 사기만 하면 됩니다. 페인트는 주어진 과제를 그대로 수행하는 게 아니라 색깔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침실에 콘센트 수리 하나 하고 주방을 청소해야 되는구나.
사장님이 드디어 직원분들 월급을 지급하실 마음이 생기셨나 보다. 따로 알바로 돈을 벌고 계시는 것을 보니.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 돈 다 내 거임. 스, 새 걸로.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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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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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이게 진짜 교육적으로도 되게 괜찮다. 이게 서양 쪽이어서 백십 볼트로 돼 있네요. 우리나라는 이백이십 볼트 쓰죠. 동그랗게. 나라마다 이게 사용하는 전압이 다르다는 게 되게 신기해요. 아, 불, 와, 되게, 되게 밝다, 불 켜니까. 아, 여기도 이게 이렇게 돼 있네. 야, 서양 쪽은 원래 거실이 이렇게 돼 있냐? 티비 여기 있고 소파 여기 있어. 왜 이런 거야? 자, 도색을 일단 해보, 뭐야 이게? 팔기? 팔기가 있네? 칠하기. 다음 색으로 칠하기. 아마란스 그리고 그레이. 아마란스. 아, 둘 중에 하나만 칠하라고요? 아, 이게 번역 오류라서 그래? 그리고가 아니라 아마란스 혹은 그레이인 거죠? 개인적으로 아마란스보단 그레이가 나은 것 같은데. 여기다 놓고 롤러에 페인트를 바르려면 길게 클릭하세요. 오, 재밌네요. 에.
에, 생각보다 굉장히 노가다군요. 도색은. 돈 많이 받을 만하네. 위에도 칠해야 되나? 그건 아닌가 보네. 아, 위에도 따로 칠해야 돼? 오반데? 야, 겁나 정교하게 칠해야 돼. 페인트 칠하는데 신문지를 깐다고? 하, 그건 아마추어나 하는 짓이지. 나에겐 그런 것이 전혀 필요 없어. 어우, 야, 되게, 오, 모던해. <gasps> 어, 되게 진짜 좀 놀랬어요. 뭐 바뀌면 얼마나 바뀔까 했는데, 와, 이게 색 하나로 느낌이 엄청 바뀌는구나. 스킬 찍어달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칠하기를 할 수 있네. 벽 두 개를 동시에 칠하기. 이미 칠해진 벽에 페인트를 낭비하지 마세요. 이게 제일 중요하다. 아, 아까 계속 같은 곳에 계속 칠해지더라고. 어, 그래, 이게 필요했어. 이제 주문을 완료할 수 있다고? 이 상태에서 주문을 <laughs> 완료하면 고객님이 집 부엌에 와가지고 쉬봉 이게 뭐지? <laughs> 나머지는 셀프 서비스인가? 이 롤러가 페인트를 흡수할 때 두꺼워지는 디테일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생각해요. 오, 새로운 스킬 빨리 찍자. 이게 해당 분야의 일을 노가다를 하면은 그 스킬이 차네요. 스킬 포인트가. 이십 퍼센트 페인트 절약, 이십오 퍼센트 빠른 칠하기, 벽 두 개를 동시에 칠하자. 난 돈보다 그냥 효율을 더 중점을 두고 싶거든? 뭐 이런 느낌이구만. 다 했다! 아유, 힘들었다. 이번 일이 제일 힘들었네. 어우, 야, 근데 느낌이 진짜 많이 달라졌다. 아, 근데 천장도 같은 색깔로 칠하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왜 천장은 칠할 수가 없지? 이 집도 구경 좀 하고 갈까? 맨날 의뢰인 집 그 청소하고 구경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변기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네요. 네모났네. 여기가 뭐 이제 애들 방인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이제 야동 보고 그러겠네.
뭐요?
Good. 자, 끝났다. 야, 백만 원 넘게 받는다. 게이들. 어느새 삼천오백만 원이 제 통장에 모였군요. 페인트 칠이나 새로 하자고요? 진짜 새로 칠해볼까? 좀 브라운 쪽으로 가고 싶은데. 라이트 바닐라? 어디 보자. 이렇게 놓고 쭉 도배가 돼? 요즘 뭔가 굉장히 큰일을 저지른 것 같은데? 뭐야 이... 이... 이, 이색적인 색깔은 집 내부 벽으로 바뀌어버렸는데요? 이것이 아닌데? 야, 벽에 재질을 바꿔버리면 어떡해 해? 어, 어떡하지? 모르겠다. 기왕 한 거 다 해. 어차피 망했어.
아니 뭐 이렇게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문제는 이 위쪽이 <laughs> 어, 약간 여기만 다른 차원인데? 뭐지? 뭔가에 충분히 닿을 수 없으면 작은 사다리를 사용하시거나 두 가지 다른 종류의 비계를 사용해보세요. 비계? 내 뱃살이요? 오, 이 사다리도 필요하구나. 이렇게 해놓고 위로 올라가서. 오, 오! 아, 이게 안 닿아서 색칠이 안 됐었. 오! 오! 멀리서 보니까 그, 그럴싸해! 와, 미쳤다, 게임. 만족도가. 그래, 기왕 쓰는 사무실 이쁘게 해야지. 내가 뭐 나중에 돈 벌어가지고 사무실을 바꾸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을 이쁘게 꾸며야 되겠다고! 여기 나중에 제초기 막 이런 거 사가지고 이런 데도 다 밀어버릴 수 있나? 와, 그러면 진짜 재밌겠다. 내가 왜 이 게임을 지금 하지? 진작에 좀 할걸. 이렇게 재밌는걸. 문도 도색이 되나? 문은 따로 달아야 되나? 문이 너무 날, 낡았어. 이래놓고 집안에 딱 들어가면은 또 다 뜯어 고쳐야 된다고. <laughs> 아, 집 더러워! 다 도색해버릴 거야 이러면서. 외형은 이쁜데 아니 쓰레기야 이러면서. 아니야, 근데 유혹을 이기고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나 지금 집 꾸미는 거에만 너무 시간을 많이 쓰고 있어. 돈 벌어야지. 집이 이쁜 거 좋다 이거야. 근데 집만 이쁘면 뭐해, 돈이 없는데. 됐어! 아! 아, 사무실 이뻐! 아, 깔끔해! 너무 기분 좋아. 아, 맨 처음에 도색했을 때는 되게 이제 나무의 질감이랑 옆에 있는 내가 도색한 거랑 너무 느낌이 달라서 이질감이 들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다 칠해놓으니까 너무 이쁘. 문이 왜, 뭐야 이건! 문이 바꿔야겠다. 안되겠다. 아, 나 현기증 날라 그래. 문을 팔아버리고 다시 달아야 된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문을 좀 봅시. 무슨 문이 좋을까? 흰색 문? 자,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이걸로 이렇게 파는 건가? 십구만 오천 원? 이걸 십구만 오천 원에 팔 수 있는 거야? 어, 야, 문이 왜 이렇게 비싸? 저 낡아 빠진 문이? 이거 됐어? 오, 됐어. 오, 오, 미쳤어. 대박이야, 이거. 외형만 보면 그냥 새 집인데 안으로 들어가면 와우. 진짜 더럽다. 일단 일이나 합시다.